와, 동전.
얘네들 컨셉이 확실하네.
응.
자선가랑 후원자라서 동전을 쓰네.
<laughs>
I love 광딸.
고, 고.
예전에도 얘네들 돈 같은 거 드랍하는 거 되게 많이 줬었는데.
오. 몰락지대래요, 이번 주는.
몰락지대가 그거 아니에요? 저거 로미오와 줄리엣? 아닌가? 아, 그 미녀와 짐승이구나. 아울리야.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 저녁에 특집 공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에이, 나 저거 뭐냐. 모자 먹으러 온 건데, 모자 아니네.
오늘 밤 우리는 감시의 언덕 양쪽에서 각각 태어난 한 쌍의 연인을 만납니다.
아, 이러면 무빙딜이 굉장히 힘든데 나는.
엿세대에 걸친 증오를 사이에 뒀던 둘은
천둥의식
바닥이다.
춤과 폭력에 대한 애정으로 하나가 됩니다.
걸리면은 멀리 있고, 파티원에서.
이들의 사랑 노래가 들판에 울려 퍼지지만 그 노래의 끝은 과연 승리일까요?
그냥 개인적으로 상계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역상계.
근데 독강타 저거는 그냥 나타나서 무작위 한 사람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비극일까요? 자, 공연을 시작합니다.
독강타 저거는?
그렇죠. 일렘은 솔직히 별게 없어서 로미오와 줄리엣 되게 쉬운데.
난 저 마녀 모자. 응.
그래, 어디 한판 놀아보고 싶나? 날 다른 사람으로 착각한 거 아니야? 아니, 전에 만난 적이 있던가?
<laughs> 멀록들 귀여워.
그래, 지금껏 경험해본 적 없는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있었어.
바닥.
그래도 이건 너무 엄청난데? 믿기 힘든 얘기군. 농담은 아니겠지?
<laughs> 뭐라는 거야, 아올. 아올, 열열.
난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겠어.
토니부터. 토니 타겟이 아니죠.
뭐야, 어디가
아, 아월.
아, 아울리, 아, 바뀌는구나.
바다가 너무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어, 아,
축전 받을게 제가. 파도.
혼자 떨어지래.
저거 얘 여자 차단해야 되는데.
평온 들어갔어요?
너와 내가 이 세상에 맞서는 거야.
뭐 하나 맞았는데?
아우 쉣. 아프다.
이게 바로 뜨거운 발놀림이지.
뜨거운 발놀림이래.
한 바퀴 돌아볼까? 이게 바로 뜨거운 발놀림이지.
얘네들도 뭐 동시에 잡아야 되나?
한 바퀴 돌아볼까?
오메.
이게 바로 뜨거운 발놀림이지.
아, 신사도 여긴 힘드네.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돼서.
한 바퀴 돌아볼 우리의 세계가 있을 거야. 어딘가.
나이스.
나이스.
승리의 부적이라니.
오, 유물력. <clears throat> 네.
네.
우리 여기 있으면 되지.
오, 딜 아름답다. 역시 광딸은 최고다.
<laughs>
정술은 광딸이지. 제 축전 이길게요.
네.
이넴에서 블러드가 낫겠죠? 고결에서?
고결. 아, 바닥 까는 거.
고결하고 한기까지 가는 데까지 돌아올걸요 아마? 어차피 중간에 쫄이 많아서.
<clears throat> 만화 좀 마시고.
천천히 오세요.
오키.
<clears throat> 아 진짜 단일은 진짜 울고 싶다. 반도 못 따라가네. 이거 왼쪽으로 붙어서
괜찮아. 아, 응?
애드 났다. 둘은 어차피 애드 나는 거야.
응. 소생소생 돌리고.
이거 살짝 멀어져야 돼요.
나 평온 빠졌어요.
와, 얘네들 옛날 카라잔 애들이요.
옛날에 있던 애들이 뒤로 왔어.
예.
이거 개인 생존기 올려야 돼요?
소생소생.
위험해. 저거 최종막 할 때 붙어 있으면은 데미지 입어요. 천천히 몰아, 천천히. 너무 많이 몰 필요 없고. 위로. 선 제가 이었어요. 축전 있으시면 이어주세요.
시야가 안 보여.
오,
나가죠. 나가요.
애들 됐다. 결국 또 레벨.
이게 시야가 좁아서 힘들어요.
어떡해?
아이고. 노노노노노. 저 일어나죠.
그냥 죽어? 나 망토 있어서 살아나는데 여기서 살아나야겠다. <clears throat> 크로미님 여기서 죽으면, 아, 쟤네 빠진다. 다행이다. 빨리 가라.
아, 얘네들 다 잡아야 되나?
고인을.
이제 왜 안 없어져? 빨리 가.
스카글이 있으면 스카글 쓰고 패스해도 되는데 그러면은 이nem이 조금 힘들어질 거예요. 스카글을 쓰게 되면 물약을 못 쓰니까.
<clears throat> 부활해드리. 호잉.
그래서 히든작 할 때 아니면 스카글 안 쓸걸 아마.
어, 나 왜 인던 밖으로 나갔지?
<clears throat> 들어오세요.
여기서 스카글 쓰던가? 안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야? 어, 깜짝이야. 근데 스카글이 없음. 있어요?
저 있어요.
<clears throat>
써도 되죠. 쓰면 베스트긴 한데 다 있으신가?
나 없어.
그걸? 없어요?
근데 카글이 뭐예요?
그거 투명 물약.
투명 물약 되는 거.
아,
얘를 끌고 위에서 잡을까?
시야가 안 보여서 힐하기가 힘들어. 여기서 잡으면 안 돼요?
아니, 그냥 끌고 올라오실래요? 뒤로? 딜러 여기 있고 시야가 좀 나온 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아마 얘가 죽을 때 광댐이 좀 있을 거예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이금태 찍으니까 좋다.
<clears throat> 훨씬 잘 나와?
딜이, 광딜이 미쳤어, 점수.
여기 또 여기서 잡아?
이거 그냥 여기서 잡자. 근데 저도 저 유물무기 없으면 광딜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마녀 모자 먹으러라도 자주 와야겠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저거 두 개 한꺼번에 몰죠 그냥? 인력 먹고.
고고싱.
축전 먼저 박을게 제가.
나이스.
저 축전 없어요.
천천히 있으면 여기서 올려줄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탱평온 넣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 77만이라. 좋다.
우와.
자기 광칠라고 다 몰라 그랬어.
<laughs>
정답.
녹으면 된 거지 뭐.
고고. 거미.
여기 안 잡아도 되잖아요.
오.
아, 쾌. 아, 맞다, 맞다. 저 쾌 있구나. 씨, 센스쟁이시네.
아, 고모님 정말.
<laughs>
<laughs> 놓치지 않고 파워 극딜.
쑥님 혀 없어요?
뭐야?
뭐요?
네? 왜요?
아, 예.
손전등 왜?
고개 돌리세요, 이거. 고개 돌려. 맞으면 안 돼.
돌렸던.
맞으면 스턴 걸릴 거야.
아, 나 이거 그 방송에서 봤어.
용하이.
고개 돌리는 거.
오, 애드.
오, 씨. 깜짝이야.
파워 점프해서 오는 전사 탱커. 멋있다.
지렸다 방금. 좀 멋있었다 좀.
거의 뭐 구원자 수준이었어. 투어레빗 넣고 평온 넣었어요? 나 이제 빛 없어. 하나 생겼다.
이거 조드 있으면 유령 저거 1렙 안 잡고 패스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어떡해?
조드 있으면 이거 1렙 안 잡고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아, 그거 저거 봤는데 그 공격하는 거 해가지고 한 명씩 워프 시키는
예. 저거 손전등 한 명씩 해가지고 끌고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패스할 수 있어.
<clears throat> 그렇구만.
저 그거 히든 작 할 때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근데 그거 히든 작하면 뭐가 좋은데요?
탈 거 주잖아요, 탈 거.
아.
보스를 하나 더 잡는 거니까.
그 사람들 타고 다니는 누리끼리 한 용?
예.
아. 근데 그거 별로 안 예쁘더라.
고개 돌리고. 끝나고 제가 스턴 이길게요. 엄마, 씨, 아프다.
<clears throat> 아니요, 이거 한 다음에 히오스 할 거예요.
벽으로, 벽으로, 벽.
벽으로. 근데 좀 걸릴 것 같아서 한 11시, 아이고.
아이고.
11시쯤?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오래 안 걸릴걸요? 딜만 잘하면? 막렘? 막렘 크게 안 어렵지 않아요? 저게 어렵던데? 그거, 만화용?
아, 네. 11시까지 안 해도 된대요. 10시 반쯤 되겠다, 그럼. 그때쯤 할 것 같아요, 히오스. 나한테 없는데?
아,
너 그때 줬어. 응.
이렇게 잡다가 몹이 전설 하나 딱 주면 딱 각인데 오늘.
<laughs>
카라잔에서도 전설 많이 먹던데.
아, 진짜요?
그러니까.
네임드가 기니까.
그럼 나는 허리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와요.
없어.
세상에 저렇게 해맑게 얘기하다니. 난 망했어.
이거 해제할게요.
언제 흥한 적이 있었던가.
<clears throat> 해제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카라잔에서 정수리 환영받는 이유가 있었구나.
이길 수가 없다.
왜 나한테는 더 높게 나왔어, 강력템이?
뒤에 애드 났어요?
아, 지금 몇 마리 안 되는 것 같아서
소생 넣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카라잔 예쁘다, 여기. 좋다, 좋아.
배경은 안 바뀌었을걸요? 바뀌었나? 옛날이랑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더 디테일하게 했다는 거 말고는 똑같은 것 같아.
아,
그 옛날 달라란이랑 지금 달라란처럼.
그쵸. 똑같죠. 똑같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울두아르 거기도 되게 예쁘던데. 다시 안 나오나, 거기는?
울두가 리메이크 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laughs>
거기 예뻐.
울두아르.
그 프레이야 거기요?
응.
개인적으로 드디어 십자군 때보다 울두아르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울두가 진짜 난이도 극혐이었잖아요. 그
진짜 힘들었어.
저거 뭐 해체자부터 시작해가지고 골치 아팠는데.
와, 딜 안 나와서 쫑난 파티가 엄청 많아.
진짜?
그럼요.
난 그때 안 해서 잘 모르지. 그냥 <laughs> 나는 나중에 템레 높여가고 이제 룩템 먹으러 간 거니까 와 예쁘다 막 이러면서 돌았거든.
저도 직접 한 건 아니라서 그냥 얘기만 들었어요. 전 리치왕 말기 때 얘기해서.
그때 당시 막공으로 가면 보통 1렘 막공이 많았으니까 1렘만 잡고 쪽내는 파티.
엄청 힘들긴 했나 보다.
여기서 블러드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떻게 해요?
얘가 그 나중에 그 대규모 참회를 걸 거예요. 그거 캐스팅 할 때 저희가 중간중간 이 바닥을 깔 거거든요.
응, 응.
그 바닥을 한번 들어갔다 나와서 디버프를 갖고 있어야 이 참회가 안 걸려요.
아.